할렐루야. 10월 20일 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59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59장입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길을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해 다름 아니요 크신 사랑 인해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길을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스가랴서 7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스가랴서 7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318페이지입니다. 스가랴서 7장 1절에서 14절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4년 아홉째 달 곧 기슬레월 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까 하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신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에 백성이 평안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느냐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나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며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또 새로운 한 주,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날씨를 보니까 오늘이 뭐 5도라면서요, 아침에. 예, 깜짝 놀랐습니다. 어제 조금 이제 보일러를 틀었는데 예, 날씨가 갑자기 추워진 것 같습니다. 오늘 7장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는 어떤 기도인가, 특별히 이제 금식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이 스가랴 선지자는 포로 후기 선지자라고 했죠. 포로 이후에 이제 돌아와서 성전 재건을 독려하고 있는 그때입니다. 2절에 보면 베델 사람들이 몇 명이 내려와서 또 3절에 그 스가랴를 비롯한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묻습니다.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까. 그러니까 이제 베델은 그 과거에 북이스라엘이었죠. 그래서 여로보암이 베델과 단에다가 또 어떤 그 우상숭배의 그 제단을 쌓았던, 그런데 이 베델 사람들이 내려와서 이제 묻습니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우리가 여러 해 동안 5월 중에 울며 근신했는데 계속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 뜻은 이제 그만둬도 됩니까? 이런 뜻입니다. 이제 금식기도 이제 그만해도 될까요? 왜 여러 해 동안 5월 중에 울면서 근신했느냐? 이 달은 나라가 망한 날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한 날입니다. 주전 586년 5월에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나라가 망한 날입니다. 그래서 그 국치일이 되는 거죠. 이날은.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백성들이 5월이 되면 성전이 파괴되고 나라가 망하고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간 날을 기억하면서 매달 울면서 기도했던 그 전통이 아직 남아 있는데, 이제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가라 그랬고, 이제는 뜻이 있으면 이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열렸으니 고레스 왕 시대부터 돌아가라 그랬고, 지금 1차, 2차 귀환이 있고 이제 3차례에 걸쳐서 귀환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금식기도 좀 그만해도 될까요? 하고 묻는 것입니다. 두 가지 의도가 있겠죠. 하나는 이제 나라가 완전한 해방은 아니지만 이제 돌아올 수 있는 사람은 돌아올 수 있는 때가 됐으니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의도도 있고, 또 하나는 그런 계기로 너무 힘드니까 매년 5월에 근신하고 금식하고 울면서 이런 기도하는 게 쉽지 않으니까 이제 좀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요? 이런 의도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4절 5절 쭉 보면 그들에게 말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70년은 이제 나라가 망한 후부터 지금까지를 말하는데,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면서 애통했습니다. 다섯째 달은 아까 말했던 나라가 망했던 국치일이고, 일곱째 달은 이제 유대력으로 그때가 신년인데 대속죄일입니다. 1년에 한 번 7월 10일 날 그 대속죄일, 대제사장이 이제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속죄를 구하는 그날에 이제 백성들도 같이 금식하며 기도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때 한 달 내내 한 것도 아니고 하루 정도 금식을, 완전한 금식을 합니다. 모든 백성은 하루를 완전히 금식하고요. 조금 더 뜻이 있는 사람들은 한 일주일 정도, 그러니까 양쪽 일주일 안식을 끼어서 8일 정도 합니다. 대부분 하루를 해요. 왜냐하면 일도 해야 되고 할 일들도 있으니까. 이제 그래서 그들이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그러니까 매년 5월에 나라 망한 그날에 금식 하루 하고 7월에 대속죄일에 금식 하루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히브리어는 강조법이 없어요. 우리처럼 강조하는 그런 게 없고, 영어에 보면 비교급, 최상급 이런 게 있는데 히브리어는 반복하면 강조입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도다. 대단히 헛되다라는 뜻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화가 나셨어요. 너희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강조하시는 거죠.
금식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하는 기도라면 겸손하게 자신을, 금식은 뭐예요? 몸에 힘을 빼는 거잖아요. 음식을 섭취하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께 집중하고 겸손하게 나아가는 기도가 금식 기도인데, 이사야서나 뭐 이런 예레미야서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기뻐하는 금식은 압제받는 자들을 이제 자유케 하고 병든 자를 치유하며 뭐 이런 금식 기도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너희의 그 금식 기도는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너희를 위하여 하는 금식 기도 아니냐. 먹고 마실 때 너희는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 아니냐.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했느냐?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에 대해서 몹시 실망 또는 탄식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왜냐하면 8절 9절 쭉 보면 금식 기도하는 사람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생활에서 진실한 재판을 해야 되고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고, 인애는 자비로움입니다. 참고 사랑하고 긍휼 불쌍히 여기고, 그래서 과부나 고아와 나그네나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않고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않고 서로 미워하지 않고, 이게 금식 기도하는 사람의 자세 아니냐. 근데 너희는 어떻냐라는 거죠. 11절에 보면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고, 하나님 말씀 듣기를 싫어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등을 돌려서 돌아앉았다는 거예요. 듣지 않고 귀를 막고, 또 완전히 완곡한 하나님 앞에서의 자세죠. 여러분, 누가 이야기하는데 안 들으려면 고개 돌려버리잖아요. 근데 고개 돌리는 게 아니라 등을 돌렸어요, 아예. 그리고 귀를 또 이렇게 막았어요. 그런 무례한 것이 어디 있나요? 하나님 앞에서 그랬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금식 기도하는데 듣기를 싫어하고 등을 돌리고 귀를 막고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보통 돌 같게 하여 뭐 이런 표현이 있는데, 금강석, 얼마나 단단한 돌입니까? 이 금강석에서 뭘 채취하냐 하면 다이아몬드를 채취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얼마나 돌 중에서도 가장 단단한 돌인 거예요. 너희 마음이 이런 단단한 돌이 되어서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선지자를 통하여 전한 말들을 듣지 아니하였다.
하나님 말씀, 이제 베델 사람들이 선지자에게 와서 스가랴를 비롯한 제사장들에게 묻습니다. 아, 우리 그래도 70년 동안 나라를 위하여 애통하면서 기도했는데 이제 좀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야, 그래, 너희 70년 동안 5월에 울며 기도하고 7월에 울며 기도한 거 내가 안다. 근데 그게 나를 위해서 한 거냐? 너희 스스로 너희의 의로움, 너희의 어떤 자기 동정, 자기 연민 이런 것 때문에 한 거 아니냐? 너희가 정말 금식 기도했다면 너희의 재판이 정말 그러느냐? 너희의 삶에서 인애와 긍휼과 그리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에 대한 압제가 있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등 돌리고 선지자들의 말씀에 귀를 막는 그게 정말 금식 기도한 사람의 자세냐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회개할 게 많죠. 우리가 그래도 신앙인이고 또 예배도 드리고 또 기도도 하는 사람들이고 또 이 자리에 나온 분들은, 방송에 듣는 분들은 무슨 여러 가지 사정으로 못 나오지만 또 이 자리에 나온 분들은 또 새벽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나름대로의 어떤 사명감, 자부심도 있을 텐데, 왜냐하면 누가 한 분 안 나오시면 어디 아프신가 이런 걱정도 있고, 제가 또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리고 또 뭐 또 여러분들도 아이고 내가 안 나가면 또 그나마 그 자리가 없으면 또 횡할 텐데 뭐 나름 이런 마음도 하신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런데 그런 마음 너무 좋은데 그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삶이 기도하는 자의 삶이냐라는 거예요. 인애와 긍휼과 자비와 그 다음에 공평과 정의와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대한 사모함과 또 거기에 대한 순종이 있느냐, 아니면 기도는 기도고 그게 자기 의를 위해서 세우는, 아까 말했듯이 그 금식 기도 우리 70년 했는데 이제 그만해도 될까요? 그 이제 자기 동정, 자기 연민, 자기 의로 나가는 기도냐라는 거예요. 어떤 기도냐라는 거예요. 만약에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는 기도라면 삶에서부터 기도하는 자의 삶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이건 누가 잘 알까요? 저는 여러분들의 가족들이 제일 잘 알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여러분 가장 가까이서 같이 뭐 생활하는 가족들, 그 다음에 같이 일하는 식구들, 그분들이 예를 들어서 엄마 새벽기도 나가잖아. 아빠 새벽기도 인도하잖아. 근데 말이 왜 그래? 기도하는 사람이. 아, 근데 왜 그렇게 승질내 기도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못되게 굴어 기도하는 사람이 이렇게 된다면 오늘 우리 기도가 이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 가족들이 또는 우리 가까이 아는 분들이 그래도 기도하는 사람이 다르네, 그래도 나랑은 좀 다르네, 그래도 기도하니까 조금 다르긴 달라, 뭐가 달라도 다르네. 그러면서 내 문제를 기도를 부탁하고 또 이런다면 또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의 삶이 좀 다른 것이겠죠. 그거는 뭐 스스로 제일 잘 알 것이고 또 여러분들의 가족들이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잘 알 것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이 인정하시느냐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그들의 금식 기도를 인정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13절, 14절에 아주 슬픈 이야기를 하죠. 내가 불러도 너희가 귀 막고 등 돌리고 듣지 아니하였으니 너희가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너희 기도에 내가 응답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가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을 전했을 때 너희는 들었느냐? 등 돌리고 귀 막지 않았느냐? 이제 너희가 기도한다고 내가 들어야 되느냐? 언약은 상호적인데 한쪽은 언약을 깨버렸어요. 그런데 나에게 언약을 지키라고 하느냐? 이 말씀이에요. 결국 14절에 언약이 깨어졌어요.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지 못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더 이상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바람이 불면 여러 나라에 흩어지는 뭐죠? 알곡 말고 그 쭉정이처럼 바람 불면 여기저기 흩어지는 그런 신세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라가 망했고 이 땅이 황폐하였고 오고 가는 사람이 70년 동안 없다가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습니다. 예루살렘 시온은 하나님께서 계시고 하나님의 성전이 서 있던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예배하던 그 아름다운 땅이 황폐하게 되었는데 그거 누가 만들었느냐? 너희가 만든 것 아니냐? 하나님의 책망이 있는 것이죠. 괜히 금식기도 이제 그만해도 될까요? 내지는 우리 이만큼 금식했는데 이거 자랑하러 왔다가 주장하러 왔다가 오히려 하나님의 책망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그 신앙생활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신앙은 생활이다. 신앙과 생활이 따로 되면 여러분 이것은 위선적인 바리새인의 신앙생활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똑같으면은 완벽하겠지만 그럴 수가 없겠죠. 우리도 허물이 있고 죄가 있고 육신이다 보니까. 근데 우리가 믿는 신앙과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이 크게 차이 없으려고 부단히 애를 쓰고 노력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포로기에서 돌아오면서 70년간의 우리의 이 죄와 또 우리의 징계가 끝난 것이 아닐까. 이제 이 지긋지긋한 포로 생활, 이 지긋지긋한 해마다 돌아오는 금식기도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
그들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그 금식이 나를 위한 기도더냐 너희를 위한 기도더냐, 하나님의 책망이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왜 너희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의 그 믿음의 삶이더냐, 과연 아니면 믿지 아니하는 사람의 삶과 아니면 그보다도 더 못한 삶이었더냐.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할 때 너희가 그 말씀을 듣는 태도가 과연 어떠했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의 기도에 응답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대해서 여전히 진노하고 있는 모습들을 바라봅니다. 온전한 금식기도, 온전한 회복은 우리의 어떤 형식의 기도와 말의 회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생활의 회개와 또 회복이 될 줄 믿습니다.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자 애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의 마음에 주님을 경외하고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사랑하고 내 삶의 자리를 사명으로 감당하는 믿음의 삶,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